이제 이 요한계시록 중에서 가장 해석상의 논란이 많은 부분에 당도했습니다. 바로 천년 왕국에 대한 부분이죠. 이 십구 장 후반부와 이십 장 초반에 나오는 내용을 역사적인 순서로 이해하느냐 아니면 반복적인 기록으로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이 갈리죠. 저는 성경 해석의 일관성으로 볼 때 무천년설을 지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도 그 관점에서 해석을 할 겁니다. 자세한 내용 분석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이미 배웠던 여러 가지 천년 왕국설을 간단하게 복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미 일 년이 넘었기 때문에 많이들 잊어버리셨을 텐데 잘 들으세요. 먼저 한국 교회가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던 전천년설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천년왕국 전에 재림하신다 하여 전천년설이에요. 그 전천년설은 예수님께서 천년왕국 전에 재림을 하시고 사단을 꽁꽁 묶어서 무저갱에다가 넣으신 후에 천년 동안 지상에서 통치를 하시고 그 후 사단이 잠깐 놓이게 되어서 그 천년 왕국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모아서 그 천년 왕국 동안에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천년 왕국 동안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모아서 곡과 마곡의 전쟁을 하게 되고 주님은 그들을 그 전쟁에서 최종적으로 섬멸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신다는 그런 해석이 바로 전천년설이죠. 이 전천년설에는 역사적 전천년설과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어요. 둘 다 천년왕국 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고 동의를 하지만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예수님께서 칠 년 대환란 전에 재림하셔서 성도들은 휴거가 되고 이 땅에 칠 년 대환란이 있는 동안 성도들은 하늘에서 칠 년 동안 혼인잔치를 한 후에 이 땅에 칠 년 대환란이 있는 그동안에 성도들은 휴거돼서 하늘에서 칠 년 동안 혼인잔치를 한단 말이에요. 올해도 하죠. 그리고 다시 땅으로 내려와서 지상에다가 천년 왕국을 건설한다라는 설이에요. 그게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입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은 예수님의 재림이 칠 년 대환란 후에 일어나게 된다라는 것이 좀 다르죠. 많은 분들이 한국 교회에 만연하게 퍼져 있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로 기울어져 계신 것 같아서 제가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에 대해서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자세히는 설명 못 해드리니까 교회론 세 번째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놨어요. 그걸 참고하십시오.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에 따르면 성도들이 하늘에서 혼인잔치를 치르고 있는 그 기간인 이 땅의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적그리스도가 맹위를 떨치고 칠 년 대환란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남은 자 십사만 사천 명이 구원을 받고 그들의 활력으로 허다한 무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의 주장이에요. 그리고 환란 기간 동안에 그 유대인들에게 잘해준 사람들, 그 사람들을 양이라고 하고 그 유대인들에게 못해준 사람들, 그들을 염소라고 한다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그 양과 염소의 심판을 해석을 해요.
척척 들어맞죠? 그리고 칠 년 대환란이 끝날 즈음에 땅의 왕들과 짐승의 군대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이제 함께 모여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대항해서 아마겟돈 전쟁을 시작하게 된다고 그러죠. 그러나 예수께서 내려오셔서 그 원수들을 다 멸하시고 아마겟돈 전쟁을 종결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요. 그리고 유대인들과 칠 년 대환란 동안 순교한 그 신자들이 천국에서 다시 내려와서, 이미 영화된 그들이 천국에서 다시 내려와서 천년 동안 다스리는 이스라엘 왕국이 회복되며 구약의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사무엘서 같은 그 선지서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어졌던 모든 예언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믿는 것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천년 왕국의 주인공은 유대인들인 거예요. 문자 그대로 사무엘 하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유대인들의 왕국, 다윗 왕국이 이 땅에서 반드시 회복된다라고 믿고 있는 거죠. 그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천년 왕국이 끝날 즈음에 사탄이 잠깐 옥에서 풀려나와서 천년 왕국에 사는 사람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곡과 마곡의 전쟁을 일으킨다고 그래요. 예수께서, 그런데 예수께서 이제 영원히 그들을 불못에 던져 넣으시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이 온다라는 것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시간 순서대로 역사에다가 착착착착 갖다 끼워 넣은 것입니다. 자, 이 전천년설의 내용에 따르면 이미 영화된 예수 그리스도와 또 성도들이 다시 죄와 죽음이 있는 천년 왕국에 내려와서 살게 된다라는 것인데, 정말 그게 옳은 주장일까요? 영화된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들이 하늘에 있다가 다시 죄와 죽음이 있는 천, 천년 왕국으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천년 왕국에는 죄와 죽음이 있는 곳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생겨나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그 나라에 죄와 죽음이 존재하게 되고 심지어 그들이 힘을 규합해서 예수님께 대적을 하게 된다는 논리, 이것이 저로서는 수긍하기 힘든 거예요. 예수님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이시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통치하는 곳에 그분의 원수들이 새록새록 자라나고 있다라는 그 이야기가 저는 수긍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이 두 번에 걸쳐서 일어나게 된다는 그런 전천년설의 주장은요, 마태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마지막 날에 대한 예언과도 대치가 된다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을 보자고요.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종용이 와서 가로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제자들이 지금 묻는 거예요. 예수님 언제 오실 겁니까? 그때는 무슨 징조가 있을 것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케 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하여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시험에 빠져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게 지금 언제 일어나는 일이에요? 지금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요. 지진, 기근, 전쟁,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와서 가짜 복음을 막 전하고 있잖아요. 지금 가짜 목사들이 막 생겨나고 있단 말입니다. 이러한 이 일을 말세의 징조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해 주시고 이십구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요. 즉시, 천년 있다가가 아니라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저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저희가 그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지금 이 세상의 끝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전천년설의 주장처럼 예수님의 두 번의 재림 사이에 천년의 기간이 있고 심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즉시 세상의 종말이 오게 되는 거예요.